남쪽 고을 한가운데 떠있는 그림 같은 산. 달은 청천에 뜨지 않고 바위 사이로 솟아오른다. 거친 바위 첩첩이 겹쳐 불길처럼 갈기를 세우고 하늘을 대신해 어지러운 인간 세상을 품어안은 산. 인간의 간절한 염원과 기원의 줄기가 하늘과 맞닿은 곳, 월출산이다. 백두대간의 호남정맥이 남해로 채 빠져나가기 전 천하를 호령하듯 크게 솟구쳐 멈춰선 곳, 호남의 금강산으로 불리는 월출산이다. 월출산은 계절마다 색다른 절경, 신비로운 기개를 자랑한다. 이런 이유로 월출산을 찾는 지역 역사문화 전문가에게도 이곳은 영험하고 신비로운 공간이다.
어, 이렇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우신데 산행하기 좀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산에 가면 항상 시원하잖아. 월출산은 더구나 좋은 산이 오기 때문에.
그러면 챙기셔가지고 바로 산에 올라가시죠. 올라가실까요, 이제?
다 했어?
예, 예, 뛰겠습니다.
막 봄빛으로 단장을 마친 월출산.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온 이들도 산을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금세 친구가 된다.
야,
예, 입구 쪽에 다 오셨습니다.
어. 아주 이제 잎이 아주 파릇파릇하니 만개하고 있구만.
예, 이제 봄이 돼가지고 이제 앞에 있는 봉우리 장군봉인데요.
어.
이제 월출산은 이제 화강암으로 된 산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국립공원 중 화강암으로 된 산이 이 서울에 있는 북한산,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설악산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남쪽 지역에 특이하게 이 화강암으로 된 산이 이곳 월출산입니다.
아.
예.
와, 멋지네.
예.
너른 들판에 첩첩이 쌓여 바닥부터 송두리째 몸을 드러낸 산. 산은 꽃을 호위하듯 듬직하게 서 있고 유채꽃은 산자락의 구름처럼 편안히 내려앉았다. 월출산의 오월, 산속 그 안에서 어떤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벚꽃이 이쪽 산에서 많이 있네?
예, 산에도 이제 삼번나무들이 많이 이렇게 월출산에 있습니다.
아,
보시면 여기 위에 벚나무가 있는데요. 주로 여기 월출산에는 삼번나무가 이 산에 있습니다.
어, 삼번지, 삼번지?
예, 특이하게 이 삼번나무는 보시면 꽃이 먼저 핀 다음에 잎이 그 다음에 핍니다.
아, 아, 맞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꽃이 한참 피고 그 다음에 꽃이 진 다음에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입이 나오고.
예.
월출산에 벚꽃비가 내린다. 그저 찰나의 아름다움일지라도 온 힘을 다해 그렇게 청춘을 바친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 사람들은 자연 안에 선다.
야, 여기가 안내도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여, 여기죠?
예. 예, 현위치가 여기입니다.
음,
오늘 저희가 이 청양사 쪽으로 해서 이제 구름다리 거쳐서요, 사자봉 구간을 지나서 저희 주봉이 이제 천왕봉을 갔다가 반대편 이제 구정봉으로 해서 조각사로 내려온 코스로 잡았습니다.
음, 음, 음. 천왕봉, 아, 어, 어, 그거죠. 그럼 오늘 우리가 그 깔대밭에서 그래도 노을은 보고 가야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노을이?
어색하게 노를 보고 내려가신 걸로.
예, 예. 그래, 여기 꽃이 무슨 꽃이야?
예, 자주개불 주머니라고 해요.
응.
이 물가에서 많이 피는 나무입니다.
아, 꽃이 아주 예쁜데?
예, 예, 꽃이 예쁜 꽃입니다.
음.
월출산의 오월, 꽃과 숲은 하나가 된다. 너른 세상 한가운데 우뚝 솟은 바위산. 산 아래 마을이 구석구석 눈에 들어온다.
이 앞에 보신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저수지가 있는데요. 여기가 사자 저수지입니다. 원래는 여기가 그 구름다리 위치해 있는 곳이 이제 사자봉인데요. 그 사자봉하고 연관돼 가지고 사자 저수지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 마을은 원래도 사자 마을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개신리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예전부터는 사자 마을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자 저수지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어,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이 한양에서 이쪽 내려오신 유배길이 여기에 조성되어 있어 가지고요. 지금은 일반 탐방객들이 이쪽으로 걸으면서 편백림을 걸으면서 피톤치드 체험도 하시고 이런 숲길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월출산처럼 사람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는 산이 또 있을까? 산 아래 사방 어디서 보아도 그 기묘하고 빼어난 바위의 모습은 보는 이를 압도한다.
병풍처럼 늘어선 기암괴석들. 자연이 빚어낸 거대한 조각품들이다.
네.
어휴, 좋다.
오늘도 바람폭포 시원하게 쏟아지네요.
이게 겨울에는 얼어버린다면서요?
예, 겨울에는 이제 빙폭으로 형성되어 있다가요.
어,
이제 봄이 돼서 그 얼음이 녹아가지고 이제 폭포로 다시 바로 옆에 이제 여기가 약수터가 있어가지고요.
어, 아, 아, 약수터?
같이 예, 드시면 됩니다.
어, 약수터를 만들어 놨구나.
예. 예.
어, 어, 어.
폭포 소리가 산 안에 요란하게 울려 퍼진다. 겨우내 움츠려 있던 날개를 자랑하듯 힘차게 떨어지는 폭포. 바위가 많은 돌산의 물은 수정처럼 더욱 빛난다. 예로 물이 귀한 월출산. 하지만 나그네의 목을 축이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산은 그리 높지 않지만 우뚝하고 장대하다. 바위길이 많고 경사가 가파른 악산. 하지만 월출산은 그 아름다움을 다른 육산처럼 숨기지 않고 다 벗어 보여준다. 그러니 감동은 산을 높이 오를수록 커지고 한 발 두 발 올라야 그 감흥을 차지할 수 있다. 높이 오를수록 경사는 더 가파르다. 그러나 일단 능선 위에 올라서면 그때부터 월출산의 진경이 시작된다.
지금 우리 월출산은 아주 이렇게 바위가 많은 산이기 때문에 예로부터 그 신령한 산이다. 아, 그래서 영산, 이 월출산의 그 이름이 신라 시대에는 월라산, 달이 나오는 산이다. 그래서 월라산, 또 고려 시대에는 월생산, 또 월생산, 달이 이렇게 생겨나는, 태어나는 그런 산이다. 그래서 월생산. 조선 시대에 와서 비로소 이제 월출산이라는 그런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깎아지는 절벽 위에 아찔하게 늘어선 모습이 마치 하늘 한가운데 떠있는 듯한 다리. 바람폭포 옆 시루봉과 매봉을 연결하고 있는 월출산의 명물, 구름다리다.
어, 뒤쪽에 보이는 이 구름다리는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영암군 산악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최근에 이천 년 오월 달에 다시 재가설하였습니다. 길이는 한 오십삼 미터 정도고요. 폭은 일 미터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구름다리의 명칭은 이 여기가 해양성 기후 때문에 운무가 많이 낍니다. 그래서 그 운무가 낀 날 이 다리를 건너면 그 구름을 위를 걷는다 해가지고 구름다리라는 이름을 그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기 보인 게 지금 장군봉?
예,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장군봉입니다.
장군봉. 장군봉.
예, 여기 앞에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높은 월출산 구름다리. 기암절벽 사이에 길게 늘어서 사람과 산을 잇고 산과 또 다른 산을 잇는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월출산. 드넓은 바위산은 하늘이 되고 사람은 하늘 안에 안긴 구름이 된다.
기암괴석들이 이게 화강암인데요. 이제 비와 바람에서 이제 풍화작용에서 돌이 깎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깎이면 수직절리 현상, 여-, 수평으로 깎-, 깎이면 수평절리 현상. 그래서 갖가지 모양의 바위들이 이렇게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위가 주름에 잡힌 것 같은 게 너무나 아름답고요. 산수 한 폭의 병풍처럼 느껴져요. 예, 너무 좋아요.
아, 너무 경치가 너무 좋고 외국보다가도 아무래도 한국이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 월출산이.
부드럽고 순한 평야 한가운데 우뚝 솟은 산. 월출산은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자 생명의 근원이었을지도 모른다. 구름다리를 건너면 갈기 세운 사자봉으로 오르는 아슬아슬한 암릉길이 기다린다. 깎아지른 듯한 짜릿한 벼랑을 따라가다 보면 가쁜 숨도 심장도 어느새 멈춰설 듯하다. 하지만 변화무쌍한 풍경과 기암의 경치는 발걸음을 격려해 어느새 정상으로 이끈다.
봉우리가 지금 다 온 거야, 봉우리?
예, 예, 사자봉 정상까지 오셨습니다.
응. 하자고?
예, 어떠셨어요? 여기까지 오셨, 오신 힘드시죠?
어, 아유, 힘들어.
그래서, 그래서 힘드시지만 그래도 경치가 여기가 다 잘 보이셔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응.
여기까지는 이제 경치가 보이는 곳이고요.
응.
여기서부터는 천왕봉까지는 이제 숲길이 조성되어 있어가지고요.
어. 어.
아, 한 시간 정도 가시면, 예.
한 시간?
월출산의 해발 고도는 팔백구 미터. 그다지 높지 않은 산이지만 만만치 않은 산이라는 것은 가파른 오르막이 계속되면 능히 짐작되고도 남는다. 하지만 이 노고는 암릉을 하나씩 넘어갈 때마다 펼쳐지는 풍광으로 충분히 보상받는다.
산줄기를 타고 가는 내내 따라오는 기묘한 바위들과 주변에 높은 산이 없어 시야에 거칠 것이 없는 조망이 뼛속까지 시원하게 파고든다.
와, 이렇게 <clears throat> 넓게 펴져 있네요. 원래 바위였는데요. 네. 그게 풍화작용에서 수축전리, 수평전리에서 전리현상에 의해서 돌이 깨져가지고요. 저렇게 호박바위라고 해서
호박.
같은 바위산이지만 월출산의 모습은 보는 이의 시선과 느낌에 따라 매번 새롭다.
파란색 부분이, 아, 여기 전망이 좋은데요.
어.
제 앞에 보이는 봉은 천왕봉입니다.
천왕봉, 아, 천왕봉.
예, 높이가 팔백구 미터고요. 저 보이시죠? 탐방객들이. 예.
산을 보이네요.
여기서 이제 출발하시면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예. 한번 같이 보실까요?
빨리 가셔야 돼.
예, 가보실까요?
예, 빨리 가시죠.
흙이 적어 식물이 살기엔 적합하지 않은 이곳엔 자연의 신비가 곳곳에 자리한다.
어.
야, 이거 예쁜데? 은주 씨, 이게 무슨 꽃이야?
아, 예. 이게 노랑 제비꽃입니다.
노랑제비.
예.
아.
네, 우리나라에는 제비꽃이 한 오십여 종류가 있는데요.
네.
그 중에 노란색이 띄고 있다 해서 노랑 제비꽃입니다.
산에 오른다는 것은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와도 인연을 맺는 일이다. 그 인연은 사람의 마음에 닿고 그 마음은 또다시 산을 찾게 한다. 거칠고 무뚝뚝한 바위산을 오르고 또 오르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인간이 하늘과 닿을 수 없어 신이 대신 내려보냈다는 월출산. 산은 하늘에 이르는 문을 열고 사람들은 이곳 통천문을 통해 하늘에 닿길 바란다. 통천문을 통과하면 월출산 제일 주봉 천왕봉이다.
아,
으휴, 정상이 다 온 것 같아.
네, 정상에 다 왔습니다.
이야.
와. 네, 여기가 이제 월출산 주봉인 천왕봉인데요. 팔백구 미터입니다. 여기가 높이가. 예.
꽤 높네.
경치가 어떠십니까?
경치는 아주 뭐 말할, 말로 표현은 할 수가 없고, 무슨 추석 전시장도 같고, 아주 봉우리 봉우리가 아주 그냥 아주 기암괴석이네요.
아, 예. 예. 예.
높고 낮은 봉우리와 기암괴석들이 연이어 둘러쳐 있는 장관. 천왕봉에서 내려다보는 능선은 월출산의 백미다. 베일 것 같이 날카로운 봉우리도 이곳에 오르고 나면 이내 아늑한 쉼터가 된다.
월출산 천왕봉은 천왕봉이 아니라 왕자에다가 흰, 흰백자, 황제의 황자예요. 그래서 천황봉입니다. 이 산이야말로 이쪽 남도에서는 아마 제일 으뜸 가는 남도에서의 그 주산으로 어, 이렇게 봐지는 산으로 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능선 한가운데 우뚝 솟은 천왕봉을 주봉으로 여러 개의 봉우리들이 동에서 서쪽으로 하나의 산맥을 형성하고 있는 월출산. 정상을 떠나 가파른 길로 내려서니 바위 절벽과 기암들이 절경을 이루어 월출산의 명성을 다시 한번 실감케 한다. 내리막길이라 하여 안심할 수 없고 때론 줄에 의존해야 하는 급경사를 지나고 나면 기기묘묘한 바위들이 기다리고 섰다.
예, 여기 앞에 보이는 바위는 남근바위입니다. 특이하게 여기 월출산에는 그 남근바위하고 여근바위가 있는데요. 그래서 남근바위하고 여근바위가 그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의 조화가 있는 산이라고 이 월출산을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 남근바위 위쪽에 보시면 철쭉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 끝에서 이제 철쭉나무 예쁜 빨간 꽃이 핍니다. 특이하게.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이곳을 많이 찾는 이유가요, 이 남근바위를 만지면 아들 많이 낳을 수 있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단조롭지 않은 지극히 입체적인 산. 따라서 이곳 월출산 암봉의 형태는 보는 이의 시각에 따라 장군상, 큰 바위 얼굴 등 갖가지 형상으로 비춰진다. 굽이굽이 신비롭고 특별한 기운을 품고 있는 월출산. 그 신비로운 기운은 음양의 조화에서도 느껴진다. 구정봉 바로 아래 위치한 베틀굴. 여성의 모습으로 남근석과 마주서 있다.
여기는 이제 구정봉 밑에 베틀굴이라는 곳입니다. 어, 이 베틀굴의 유래는 임진왜란 때 이 근마의 여인들이 이 베틀을 짰다 해서 그런 전설이 있는 굴이고요. 어, 또 특이하게 여기는 여성의 그 음부를 닮았다 해서 여근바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안에는 이제 물이 항상 고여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요. 남근바위하고 여근바위가 그, 그 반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음양의 조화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 이 곳이 이곳 구정봉 밑에 있는 베틀굴입니다.
일부러 만든다 해도 이보다 더 닮을 수 있을까? 싱거운 농담으로 쏟아내기엔 감탄사가 먼저 앞선다. 월출산 천왕봉에 버금가는 명성을 누리는 구정봉으로 가는 길. 그 명성에 걸맞게 쉬 제 모습을 드러낼 리 없다. 간신히 한 몸을 삐집고 나와 조심스레 구정봉 정상에 올라서면 마침내 남도의 전원 풍경이 산수화처럼 펼쳐진다. 바위에 물이 고인 아홉 개의 구멍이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 구정봉. 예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올리던 성스러운 공간이다. 아홉 개의 웅덩이엔 항시 물이 고여 있다. 오랜 가뭄에도 여태 한 번도 물이 마른 적이 없다 하여 가뭄의 기우제를 지내기도 했던 곳. 그 모습만큼이나 신비로운 구정봉의 물빛에 천라만상을 모두 품고 있는 월출산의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구정봉에서 북쪽으로 이어진 내리막길. 그 길 자락에 옛 절터인 용암사지가 있다. 첩첩이 암봉을 둘러치고 있는 고요한 절집의 빈터. 지그시 감은 눈으로 마애불이 인자하게 앉아있다. 바위에 신이 있다고 믿고 그 연장선에서 부처를 믿었던 사람들. 석불은 그 앞에 두 손을 모은 이들의 소망을 아는 듯 지그시 눈을 감고 있다. 자연 암석 위에 올려 쌓은 삼 층 석탑. 능선을 몰아치는 바람마저 조용한 이곳에서 천년 시간을 건너온 석불과 단둘이 마주한다. 백성들에게 가장 친근하면서도 권위 있는 신성물. 마애불은 신앙과 월출산이 빚어낸 최고의 합작품이다.
구정봉을 내려와 산허리길 오른쪽으로 꺾어나가면 오랜만에 완만한 능선길에 들어선다. 낭만적인 능선길 아래 물결처럼 넘실대는 억새. 끝없이 펼쳐진 억새바다에 나그네의 발걸음은 미끄러지듯 파도친다. 억새밭 너머로 살짝 드리워진 구정봉도 이 절경을 굽어본다. 억새밭 사이로 새어나오는 진홍빛 물결. 하늘의 주인이 바뀌려는 순간이다. 하늘도 산도 자연도 달을 피워내기 위해 숨죽인다.
오늘 우리가 월출산을 이렇게 쭉 등반을 했는데 아주 기암괴석이고 아주 영산이란 것은 아마 보고 느끼셨을 거예요. 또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는데 해지는 노을 모습이 어떤 천지 창조의 어떤 그런 그 이 기운을 느끼는 그런 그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랜 시간 달을 품고 하늘을 품은 신비로운 바위산. 때론 절대자의 모습으로, 때론 의지하고픈 벗의 모습으로 하늘 밑을 지키고 있다. 조그맣지만 바위 내면에 감춰진 신성한 능력으로 월출산은 그렇게 인간 세상을 보듬고 서 있다.